최근 Vancouver 시내 버라드 스트리트 909번지의 일반 아파트에서 중국, 홍콩 여성들을 데려다 퇴폐 업소를 운영하던 중국계 성매매 조직이 적발돼 물의를 빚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서울지방경찰청 국제범죄수사대가 Vancouver에서 유사한 수법으로 원정 성매매 업소를 운영해온 한인 일당을 구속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업소 주인인 35세 여성인 홍씨 일당 10여 명은 지난해 Vancouver의 리치먼드, 버나비 지역 아파트 두 곳을 빌린 뒤 한국에서 모집해온 21명의 여성들에게 불법 성매매를 시켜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부분 사채 빚에 시달리던 20, 30대 피해 여성들은 여권을 빼앗기고 외출을 금지당한 채 한 아파트에 6명이 합숙을 하며 성매매를 해야 했습니다. 업주 홍 씨는 인터넷 광고를 본 남성들의 전화 예약을 받아 매일 여성 1명당 5, 6명의 손님을 받도록 했으며 남성 1명당 받은 $160 중 $60를 챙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국 경찰의 추방 요청에 따라 지난 20일 입국한 홍모 씨 일당을 체포한 경찰은 아직 귀국하지 않은 성매매 여성들에 대해 수배를 내리는 한편 캐나다 한국인이 운영하는 불법 성매매 업소가 더 있는지 수사 중입니다.